이렇게 숨겨놓으면 어떡하죠? 혹시 올리브영 단독 요런 말 들어봤어? 가끔 올영 가면 only 올리브영 요렇게 붙어있는 제품들 봤을 거야. 근데 요즘 또 유행하는 게 뭔지 알아? 바로 only 카카오톡이야. 그래서 단독 컬러 두 컬러를 다 사봤고 가격은 만 육천백 원이야. 요런 예쁜 뮤드 택배 상자에 요렇게 귀여운 선물 세트로 포장돼서 오고 좀 더 연한 컬러인 피그 뮬부터 같이 발라보자. 잠깐만, 수동이들 이거 너무 예쁜데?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숨어있으면 안 될 인재인데? 나 왜 약간 cool tone lip 같지? 진짜 그 정도로 상세 페이지보다 훨씬 더 쿨하고 핑크야. 이거는 warm cool 다 성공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예쁜 핑크 립이다. 너무 마음에 드는데? 그 화제 품절 대란 플럼티를 끼얹어 볼게. 진짜 cool tone 무조건 집중. 진짜 예쁘지? 이게 살짝 퍼플기가 도는데 퍼플기가 되게 잘못하면 룩이 전체적으로 촌스러워 보이고 피부는 노래 보이고 둥둥 떠 보이고 진짜 이상하잖아. 근데 이거는 색을 너무너무 기깔나게 뽑았어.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이런 예쁜 컬러로 숨겨놓은 뮤드는 도대체 무슨 생각일까? 그래서 내가 품절 대란을 일으킨 그 플럼티 컬러랑 세트로 립 펜슬까지 수동이한테 선물을 주려고. 댓글 많이 많이 달아줘. 자세한 내용.